갑자기 공항이 대피하고 지구를 스쳐 지나간 소행성까지 캐나다 국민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는 경제 뉴스는 무엇일까요? 안전부터 우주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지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소식은 캐나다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았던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먼저 밴쿠버 국제공항에서 발생했던 일시적인 대피 소식입니다. 국내선 터미널에서 강한 가스 냄새가 감지되었지만 외부 계약업체의 소량 가스 누출로 밝혀졌고, 공항과 소방당국의 신속하고 투명한 대응 덕분에 큰 사고 없이 운영이 재개되었습니다. 공공안전에 대한 캐나다 국민들의 높은 관심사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음은 토론토 증권거래소의 숨겨진 보석, 거대 편의점 체인 쿠쉬타르에 대한 투자 분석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이 주식이 터무니없이 저평가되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고금리 시대에 소비자들이 저렴하면서도 질 좋은 식사를 찾으면서 쿠쉬타르가 유명 셰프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준비된 식사 부문을 강화하는 전략이 엄청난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편의점이 단순 잡화점을 넘어 지역사회의 식사 공급처로 변모하는 글로벌 트렌드를 보여줍니다. 글로벌 경제의 핵심 동력인 반도체 분야에서도 큰 소식이 있었습니다. 대만의 선도적인 칩 제조업체인 TSMC의 순이익이 인공지능 AI 사용량 폭증 덕분에 무려 40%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은 거대 기술 기업의 주요 공급업체인 TSMC의 약진은 AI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산업 전반을 재편하는 핵심 동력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주를 향한 도전입니다. 최근 직경 약 16m의 소행성 2025 TP5가 지구와 달 사이 거리의 4분의 1 정도 되는 매우 가까운 거리를 안전하게 통과했습니다. 이틀 전에야 발견된 이 소행성은 우주 감시 기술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는 스타십 로켓의 11번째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인류를 화성으로 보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스타십은 대용량 스타링크 위성 배치를 위한 모의 테스트까지 성공하며 미래통신과 인류 생존 가능성을 확장하는 중요한 기술 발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캐나다의 주요 소식들을 통해 우리는 안전, 투자, 기술 혁신, 그리고 우주라는 광범위한 영역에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은 결국 우리가 더 안전하고 더 풍요롭고 더 넓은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한 공동의 노력과 공감의 결과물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